네, 다들 준비가 되신 것 같으니까 지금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바쁘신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가 이제 게임러닝 퀴즈 대회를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아직 대기 상태 맞고요. 네, 이제 저희가 진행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미션이나 창들이 뜰 거니까 그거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러면 바로 저희가 한번 OX 퀴즈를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먼저 간단하게 이제 다들 차를 가지고 계실 테니까 네, 교통규칙에 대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교차로에서 우회전한 후 진입한 차로의 횡단보도 신호가 초록색일 때, 자, 이제 자동차는 무조건 멈춰야 될까요? 네, 가볍게 10점짜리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아, 소리가 제대로 들리지 않나요? 아, 제가 소리 한번 올릴게요. 아, 지금은 어떠신지 궁금한데, 일단 문제를 한번 풀어보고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이래도 안 들리면은 제가 좀 목소리를 올려야겠죠? 지금 세 분 정도 지금 선택을 안 하시고 계신데, 어허, 소리가 안 들린다.
절대
아, 이거 들리시는 분도 계시고 안 들리시, 제가 일단 최대한 좀 성량을 올려볼게요. 제가 올릴 만큼 올렸거든요.
마이크도 안
아, 이 소리. <laughs> 아, 죄송합니다. 갑자기 준비를 한다고, 예, 소리를.
마이크
아니, 요 근처에 마이크 있어요. 자, 그럼 한번 이쯤에서 요번 OX 문제는 한번 마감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O가 5분, X가 1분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 문제 정답은 X입니다, 여러분. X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한 분 맞추셨고요. 여기서 이제 이 소리가 안 들린다니까 좀 당황스러운데 아무튼 예, 뭐 들리신 분도 안 들리신 분도 계시는데 혹시나 소리가 안 들리시는 분은 볼륨 조절을 좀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다음 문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약간 넌센스적인 문제인데요. 사람의 몸무게가 가장 많이 나갈 때 한번 정답 선택을 해볼게요. 이번에도 간단하게 10점짜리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아까보다 많은 분들이 돌아와 계신데요. 네, 사람의 몸무게가 가장 많이 나갈 때는 예, 공부할 때도 계시고요. 여러 가지 의견이 계신데요. 어느 정도 선택이 되신 것 같은데, 네, 여기서 한번 마감을 해보겠습니다. 또 선택을 해주시네요. 네, 잠시 후에, 지금 이제 마감을 해보겠어요. 지금 한번 마감을 해볼게요. 네, 요 문제는 사실 저도 정답을 잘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선택한 부분을 정답을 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이 선택된 분이 지금 2번이기 때문에 2번을 정답으로 하겠습니다.
네, 눈치 게임입니다. 눈치 게임.
예, 사실 이거 눈치 게임이었고요. <laughs> 네, 여기서 이제 정답, 네, 이제 여기 정답이 7분이 계시고요. 여기 이쯤에서 한번 전체적으로 점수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점수를 보시게 되면 나님이 20점, 네, 다른 분들은 10점 받으신 분들이 많은데요.
분발하셔서.
좀 더 분발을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한번 달리기를 통해서 팀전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캐릭터가 나올 거예요. 여기서 두 팀으로 한번 가리고 여기서 세 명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한번 신호를 드릴게요. 셋, 둘, 하나, 시작!
자, 열심히 캐릭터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제 슬슬 앞서 나가는데요. 막상막하네요, 오늘. 역시 이걸 할 때마다 막상막하예요. 좀 더 눌러주시고요, 밑에 팀.
이거 공유도 한번 해도 되겠네. 몸무게 저거 말고.
네, 1팀이 승리를 하셨고요. 자, 1팀이 승리를 하셨고, 자, 승자를 한번 볼게요. 나다님이, 요렇게 좀, 나다님이 좀 많은데. 자, 이제 이분들을 가지고 다음 마지막으로 세 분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제가 신호를 드릴게요. 셋, 둘, 하나, 시작! 지금 탈락하신 분들도 계시고, 네, 열심히 달리고 계시네요. 이번에는 진짜 막상막하예요. 누가 이길지 모르겠네요. 지금 1팀이 승리를 하셨습니다. 한번 여기서 한번 승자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나님, 그님, 스마트님, 축하드리고요. 이분들은 10점을 획득하시게 되겠습니다. 네, 여기서 다시 한번 점수를 한번 볼게요. 네, 점수를 보게 되면은 이제 나님과 스마트님이 거의 이제 독주를 하고 계신데, 여기서 이제 막간을 이용해서, 네, 행운권 한번 가시죠.
네.
네, 행운권 한번 가야죠.
내가 봐서는 나님이나 스마트님이나 같은 사람 아닌가?
같은 사람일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여기서 한번 저희가 한번 높은 점수의 행운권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역전도 할 수 있게 30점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과연 누가 당첨이 될까요? 제가 한번 이제 슬슬 멈춰 볼게요. 자, 나님이 나올지, 누가 나올지. 자, 5번 YM님 축하드립니다.
와이엠님? 대단한데. 진짜, 진짜 축하드립니다.
야, 진짜 축하드립니다. 아마 이 정도면 역전이 될 거예요.
랭킹 한번 봅시다.
자, 한번 보실게요. 랭킹을.
바로 1등이 되셨네요. <laughs> 여러분, 요렇게
기회가 항상 있습니다.
항상 기회가 있으니까 여러분, 네, 이제 긴장의 끈을 놓치지 마시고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자, 이제
마지막 두 개? 두 문제? 두 문제, 두 게임 하죠.
두 문제? 두 게임, 어떤 게임 해볼까요?
네.
한번 부저 한번 해보죠. 부저로 순발력 테스트를 한번.
아, 부정. 제일 빨리 누르는 사람.
요 제일 빨리 누르신 분에게 점수 50점 들어갑니다.
점수 들어갑니다. 에? 너무 많다.
아, 많아요?
아, 요거 일단 10점 하죠.
아, 그러면 일단 10점, 아, 많다니까 10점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 아무리 누르셔도 안 될 건데 제가 한번 다시 카운트를 해드릴게요. 셋. 자, 빨리 누르세요. 셋, 둘, 하나,
스타트.
시작!
어? 에이씨, 뭐야, 이거.
<laughs> 제가 한번 페이크를 줘봤습니다.
와, 나다.
아, 나다님 완전 반응 속도가 아주, 야, 나다님,
와. 진짜 대단하네. 와. 나다님 참, 나다님 정말 대단하신 거예요.
아, 나다님, 야, 나다님 진짜, 어떤 분인지 모르겠지만 아주 열심히 하고 계시네요. 자, 여기서 한번 마무리를 하고요.
마지막 게임으로,
네, 마지막은 뭘로 할까요? 저희가 마무리는
아니, 저기 워드 클라우드 한번 해볼까요?
워드 클라우드.
네.
뭘로? 한번 느낌을?
오늘 비가 오는데, 비 오면 생각나는 거, 하는 단어.
아, 오늘 비가 오는데. 아, 비 오면 생각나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입력창이 밑에 뜨실 거예요. 여기서 비가 오면 가장 떠오르는 단어 한 가지씩을 써주시면 되고요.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어떤 느낌을 가지고 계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비. <laughs> 네, 당연하죠. 비, 우산, 구름. 다양하게 나오네요. 빈대떡 우산. <laughs> 여러 가지를 쓰셨네요. 빈대떡. 빈대떡 맛있죠.
여기 중복이 되면 이게 단어가 하나가 커지는데 지금 중복되는 게 없네요.
뭐 중복, 아니, 다들 이제 생각이 다르신 거죠, 이제. 다들 생각이 다르시니까.
자, 이제 마지막
자, 여기서 일단 마무리를 하고,
게임은 빙고로 뭐 누가 우승했는데 지금?
아니, 우승이 없지 않습니까? 이건 <laughs> 우승이 없습니다, 여러분. 뭐든,
우승을 아니 요거 마치고 스타트 하고.
네. 우산이 크네요. 아, 역시 비 오면 우산이죠.
아,
네. 빈대떡은 나중에 먹고, 네, 여기서 한번 마감을 할게요.
예, 빈대떡 우승이 더 커진 것 같아. <coughs>
더 크잖아요. 네. 여러분의 우산 사랑 아주 잘 봤고요. 여기서 한번 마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은 이제
달리기 저기 회원권 추첨 한 번 했나?
뭐 마지막으로 행운권으로 마무리하죠.
예, 회원권은.
네, 공평하게.
예.
여기서 한번 점수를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이거는 40점짜리
아, 요거는 이제, 이거를 앞지르려면은 저희가 50점짜리 가야겠네요.
0.2인가 봐요. 아, 0.2.
0점도 있기 때문에 50점 가야 돼요.
예. 예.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희가 중복, 재밌게 한번 중복도 넣고 50점짜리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제 역전이 될 수 있는 기회인데, 한번 여기서 추첨을 해볼게요. 자, 과연 누가 될 것인가? 자, 2번, 아하! 금님!
<laughs>
아, 금님 축하드립니다. 이 점수 굉장히 높으신 분으로 알고 있는데,
굳이 50점을 안 받아도 1등 할 수 있었는데.
네, 그죠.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예. 랭킹. 자,
자, 마지막으로 오늘의 우승자는 금님이 되겠습니다.
그럼 채팅을 오늘 우승.
축하드립니다. <laughs> 자,
그리고 오늘 간단하게 여러분들 오늘 지금 진행에 대해서 간략하게 글 한번 남겨주십시오. 보드를 한번 열 텐데, 예. 말씀.
네, 그러면 오늘 굳이 듣고 싶으시다니까 제 오늘 진행에 대해서 아주 솔직한 한마디씩을 적어서 올려주시면 되겠어요.
좀 미비하지만 여러분들, 아니 그게
네, 일단 시작할게요. 일단 시작할게요.
<laughs>
네, 오늘 좀 부족하지만 저희의 진행에 대해서 아주 솔직한 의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음껏 써주세요. 어우, <laughs> 감사합니다. 어우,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조금 더 저희가 분발을 해서. 아, 정면에 계신 분, 아, 네, 요거는 저희가 마이크를 좀 빠방한 걸로 준비를 해서 다음에는, 네, 준비를 좀 <laughs> 해보겠습니다.
음,
아, 끝에 들어 정말 저희도 아쉽네요.
음.
야, 저희도 아쉽네요, 이거는.
이거 공감 투표 한번 합시다.
아, 공간 투표까지 필요하겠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소감을 묻는 건데.
그냥, 예.
네, 그러면은 좀 루즈하지 않게 여기서 한번 마무리를 할게요.
박수 칠 때 떠나야지.
네, 박수 이제 떠나야죠. <laughs> 아, 네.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 아주 감사드리고요. 네, 여기서 이제 저희의 게임러닝 그리고 다양한 의견 취합을 통한 네, 이제 스마트업 퀴즈 대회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요. 네, 실제로 행사가 진행될 때는 이제 전문적인 강사분이 아주 잘 진행을 해주실 거예요. 네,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오늘 저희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아주 감사드립니다. 그럼 수고하셨습니다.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